자, 2번 문제 풀겠습니다. 이번 문제 역시 예상된 연속에 대한 이야기죠. 연속은 x가 1일 때 연속하면 돼요. 그죠? 이거 연속함수, 연속함수니까 x가 1일 때 연속합니다. 자, 또 이 프레임으로 집어넣습니다. 자, limit x가 1로 갈 때, 1이 아닐 때의 함수 x-1분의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는 b다. 그죠? 자, 이게 이제 함수값이고 이게 극한값인데 이게 양쪽이 똑같아지려면, 자, 0분의 0꼴이니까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가 0으로 가야 되죠. 자, 1 한번 넣어볼까요? 그러면 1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0이므로 a는 1입니다. 됐죠? 자, a가 1인 거 확인했으니까, 자, 그러면 그 다음에는요. 자, 요거는 b를 구할 때 뭐 이런 문제는 그냥 로피탈 정리 써도 괜찮아요. 아니면 x-1이란 인수가 있는 거 아니까 이거 인수분해하면 x-x 플러스 2가 되고, 자, x에다 1 넣으면 b는 3입니다. 네, 그래서 정답은 4인데, 자, 로피탈 정리 쓰면 어떻게 되죠? 1분의, 자, 초록색으로 할게요. 1분의 2x 플러스 1 이런 상태에서 x에다 1 넣으면 그냥 b는 바로 3이 나오니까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세요.